얼마 전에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요. 한화큐셀에서 태양전지 기술의 게임 체인저라고 불리는 새로운 태양전지 모듈을 가지고 국제인증을 통과했다는 기사가 나왔죠. 그래서 이 새로운 기술 페로브스카이트 실리콘 tandem 모듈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좀 말씀드리고 실제로 태양광 시장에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태양전지는 태양빛을 받아서 그걸 가지고 에너지를 만들죠. 근데 이 태양빛 안에는 다양한 스펙트럼의 빛이 존재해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이런 가시광선 영역이 있고요. 그보다 파장이 긴 적외선 영역이 있고 가시광선보다 파장이 짧은 자외선 영역이 있죠. 우리 눈으로 구별이 가능한 건 가시광선밖에 없지만 실제로 활용이 가능한 건 가시광선뿐은 아니고요. 다른 동물들만 해도 나비나 벌은 자외선으로 세상을 보고요. 뱀이나 모기는 적외선으로 세상을 봐서 열을 내는 물체를 감별하죠. 그럼 현재 태양전지, 시중에 나와 있는 태양전지는 이 다양한 스펙트럼 중에서 어떤 빛을 받아서 에너지로 전환을 하게 될까요? 현재 태양광 발전의 기본이 되고 있는 건 실리콘 태양전지죠. 실리콘 태양전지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다양한 스펙트럼의 빛 중에서 가시광선 영역 중에서 초록색 영역 위주로 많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 스펙트럼 전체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부 영역만 이용을 하다 보니까 효율이 26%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이제 현재 태양전지의 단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공정을 할 때 1000도씨 이상의 고온의 공정이 필요하고요. 두께가 두껍고 부서지기가 쉬워요. 그리고 불투명한 성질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또 단단하고 잘 변형되지 않아서 25년 이상 수명이 보장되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처음에 소개드린 기사에서의 전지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냐면요. 이 최근에 주목받는 태양전지가 이 페로브스카이트라는 전지거든요. 이 페로브스카이트라는 물질을 2009년에 일본의 미야자카 교수 연구팀이 처음으로 태양전지에 적용을 했고요. 이걸 적용하는 연구가 나온 이유는 앞서 설명드렸던 실리콘 태양전지와는 다른 장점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실리콘 태양전지는 가시광선 중에서도 초록색 영역을 부분적으로 흡수한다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페로브스카이트는 반면에 가시광선을 광범위하게 흡수하는 성질이 있어요. 실리콘 태양전지에서 활용하지 못하던 영역을 활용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또 공정 과정에서도 실리콘처럼 1000도씨 이상의 고온이 아니라 100도씨 이하의 용액으로 만들 수 있고요. 실리콘은 두껍게 만들어야 하는 반면에 페로브스카이트는 초박막이 가능하고 또 투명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상용화가 될 경우에 잉크젯 프린팅 방식으로 대량 생산이 가능해서 생산 비용도 훨씬 저렴해요. 그런데 지금까지 페로브스카이트가 상용화가 안 된 이유가 있겠죠. 2009년에 일본의 연구팀이 내놓았던 페로브스카이트는 효율이 고작 3.8%였어요. 실리콘 태양전지는 효율이 26% 정도가 나오는데 얘는 3.8%밖에 안 나오니까 실리콘 전지에 비빌 수가 없었던 거죠. 그것뿐만이 아니라 습기랑 열에도 취약해서 수명도 짧고요. 납의 독성 같은 단점도 있었어요. 이렇게 단점이 많다 보니까 상용화는 안 되고 그냥 연구소에서 연구하는 소재로 끝이 나는가 했는데 변화가 생긴 거죠. 2009년에 3.8%였던 효율이 25%를 넘게 됩니다. 그래서 효율 측면에서는 26%인 실리콘에 접근하고 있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다른 단점, 습기와 열에 취약하고 또 납성분 같은 단점도 캡슐화를 하면서 보완이 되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단점이 줄어드니까 다시 장점이 부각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작년에 MIT Technology Review에서 2024년 가장 혁신적인 기술 top 10 안에 이 초효율 태양전지가 선정되었어요. 이 top 10 안에 초효율 태양전지를 제외하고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AI의 일상화, 그리고 다이어트약 위고비 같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었고요. 이 MIT Tech Review에서 말한 초효율 태양전지가 바로 실리콘 페로브스카이트 tandem 전지입니다. 이 실리콘 페로브스카이트 tandem 전지에서 tandem이라는 게 뭐냐면 연속적으로 연결된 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이 실리콘과 새로운 이 페로브스카이트를 층층이 쌓아서 태양광 스펙트럼을 더 넓게 활용하는 기술이 tandem인 거예요. 그래서 실리콘은 가시광선에서 적외선 영역을, 그리고 페로브는 자외선에서 가시광선 영역을 활용을 해서 둘을 겹쳐서 쌓다 보니까 태양광을 폭넓게 활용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2024년 11월, 작년 11월에 글로벌 태양광 기업인 론지는 이 실리콘 페로브스카이트 tandem 전지를 가지고 효율을 33.9%까지 끌어올렸어요. 이게 세계 신기록입니다. 이론적으로는 최대 44%까지 도달이 가능하다고 해요. 이렇게 효율이 높아지면 동일한 면적에서 더 많은 태양광 발전 용량이 나오게 되겠죠. 근데 이 효율이 다가 아니라 페로브스카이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른 장점들이 있어요. 유연하고요. 두께도 얇고 게다가 투명하기까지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문이나 자동차의 썬루프에 투명 페로브스카이트를 바르면 자연광은 통과시키면서 전기 생산이 가능해지는 거죠. 비닐하우스에도 적용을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걸 텐트나 배낭에 적용하면 야외에서 휴대용 전원 확보가 가능하고요. 드론에 붙이면 드론의 채공 시간을 길게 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기차도 차량 지붕이랑 창문에 페로브스카이트를 붙여서 활용하는 연구를 하고 있어요. 그럼 현재 이 기술에 있어서 어떤 회사들이 앞서 나가고 있냐면요. 원래 올해 초만 하더라도 영국의 옥스퍼드 PV 그리고 미국의 퍼스트 솔라가 앞서고 있었고요. 한국의 한화큐셀이랑 일본의 파나소닉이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한화큐셀이 인증 테스트를 먼저 통과했다는 기사가 나온 겁니다. 이 페로브스카이트라는 게 대면적에서, 그러니까 연구용 작은 면적이 아니라 실제 상용화가 될 대면적에서 효율이랑 안정성이 크게 내려간다는 단점이 있었어요. 이 소형 셀에서는 효율이 30%대까지 나오지만 이 시중에 판매되는 대면적에서는 성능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한화큐셀이 대면적 사이즈의 tandem cell로 28.6%의 효율이 나오는 것을 외부 기관으로부터 인증을 받은 겁니다. 이게 이런 시판 중인 대면적 크기의 tandem cell을 가지고 제3기관의 인증을 받은 세계에서 첫 번째 사례예요. 아까 이론적 한계인 44%보다는 26% 하면 더 낮은 효율이기는 하지만 현행 시중의 실리콘 모듈은 23% 정도의 효율을 가지고 있거든요. 23%랑 26%만 비교를 해도 전력을 15% 정도 더 생산을 할 수 있죠. 그뿐만이 아니라 태양광 발전의 가장 큰 단점이 날씨에 따라서 생산량이 불규칙한 것이잖아요. 페로브스카이트는 온도랑 일사량 변화에 따라서 출력 변화가 작습니다. 그래서 흐린 날씨에도 안정적인 전력 생산이 가능해요. 앞으로 봐야 될 것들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한화큐셀이 내년에는 양산에 나서는 일정을 지금 밝히고 있는데요. 과연 단점들이 해결되고 적정한 가격에 양산되는지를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반대로 유의할 부분은 트럼프와 공화당이 주장하는 감세 법안이에요. 공화당이 추진 중인 이 감세 법안에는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청정에너지에 대해 세액공제 하던 것을 조기에 종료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현재 하원에서 초안이 통과되고 상원의 의결을 남기고 있고요. 얼마 전에 태양광, 풍력 관련주들이 이 법안의 영향으로 폭락을 했었죠. 실제로 한국 기업들도 영향을 받게 되는데 예를 들어 한화솔루션도 올 연말에 미국의 태양광 공장을 완공할 예정이거든요. 이 필요자금 상당 부분을 세액공제 권리를 가지고 유동화해서 확보했는데 제도가 갑자기 종료돼 버리면 그만큼 자금 조달의 규모가 줄어들게 되겠죠. 그렇다고 한국 기업 입장에서 이 법안에 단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번 수정안에는 해외 우려기관을 세액공제 대상에서 배제하는 조항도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중국계 기업이 미국 시장에서 철수할 가능성이 높아졌고요. 그러면 국내 기업이 반사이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법안 자체는 공화당이 주도하는 법안인데 상하원 모두 공화당이 과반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통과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에요. 마지막으로 정리드리면 현재 페로브스카이트 이 tandem 기술에 대해서 아직까지 공개되고 있지 않은 것이 가성비입니다. 그래서 기업이 주장하는 대로 양산에 성공하고 가성비까지 확보가 되면 괜찮은 신규 영역이 나타나게 돼요. 양산 성능이 실험실 수준이랑 비슷하게 나올지 그리고 어느 가격으로 나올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친환경 에너지 지원 중단 법안도 동시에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메르의 세상 읽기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매달 멤버십 전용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